고구려 18대 고국양왕 2년 385년입니다. 위요동 태수하여 초무지하니라. 할위 삼월위 멀료 동역동 클태 지킬수 연애 모용농이 범양의 방년을 요동태수로 삼아 불을초 어루만질 무 위로할 무 갈지 대명사로 유주 기주의 유민을 가리킵니다. 불을초 어루만질 무 위로할 무 갈지 이들을 불러 위로하게 하였다. 12월에 지진하니라. 열십 두이 달을 고국양왕 2년 385년 12월에 땅지 우레진 지진진 지진이 났다. 3년 춘정월에 석삼 해년 봄춘 발을정 정을정 달을 고국양왕 3년 386년 1월에 입왕자 담덕 위태자하니라. 설립 임금왕 아들자 말씀담 큰덕 담덕은 19대 광개토 대왕입니다. 할위 삼월위 클태 아들자 설립 임금왕 아들자 말씀담 큰덕 할위 삼월위 클태 아들자 왕자 담덕을 세워 태자로 삼았다. 추 8월에 왕발병하여 남벌백제하니라.
가을추 여덟 팔 달을 고국양왕 3년 386년 8월에 임금왕 필발 병사병 발병은 전쟁을 하기 위하여 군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남영남 7벌 100백 건널제 임금이 군사를 일으켜 남쪽 백제를 공격하였다. 동 10월에 도리화하니라. 겨울동 열십 달을 고국양왕 3년 386년 10월에 복숭아도 오얏리 자두리 빛날화 꽃화 복숭아도 오얏리 자두리 빛날화 꽃화 복숭아꽃과 자두꽃이 피었다. 우생마하니 팔족 이미니라. 소우 날생 말마 소가 말을 낳았는데 여덟 팔 발족 두이 꼬리미 발이 8개이고 꼬리가 2개였다. 5년 하사월에 대한하고 추 8월에 황하니라. 다서도 해년 여름아 넉사 달을 고국양왕 5년 388년 4월에 큰데 가물한 크게 가물고 가을추 여덟 팔 달을 8월에 메뚜기 황 메뚜기 떼가 나타났다.